가벼운 사람 되지 말라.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최근에 제가 글을 읽었는데 그 글의 내용에 의하면 돈이 많아졌을 때 빠지기 쉬운 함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함정은 사람이 교만해지는 것이에요. 일단 돈이 많아지면 자부심이 생깁니다. 스스로 대단하다 싶습니다. 그래서 돈이 많아지면 하고 싶은 대로 합니다. 우리 주변에도 한번 보십시오. 돈 많은 사람이 말을 함부로 합니다. 돈 많은 사람이 결정도 함부로 합니다. 많은 경우 즉흥적으로 행동합니다. 그래서 누군가 교만한 사람은 가벼운 사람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돈 많은 사람들, 부자들을 풍자할 때도 늘 머리가 비어있는 사람으로 할 때가 많잖아요. 돈은 있는데 머리는 비어있는 것과 같은 모습으로 개그 프로그램에도 나오고 우리가 비아냥될 때가 있습니다. 결코 틀린 말이 아닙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의식하고 예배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본래 예배라는 단어가 worship인데 worth, 이 worth라는 말은 무게, 웨이트에서 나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를 드리는 인생은 경거망동하지 않습니다. 말도 그렇고 무엇 하나 즉흥적으로 결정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교만의 함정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누가, 왜 이걸 늘 물어라, 이렇게 조언하더라고요. 교만해지면 가벼운 사람 되는데 가벼워지지 않기 위해서 늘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 왜, 예배가 왜 중요합니까? 누가, 왜 묻고 답을 찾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의 건강을 누가 주셨는가? 여러분 지금 건강하시잖아요. 독감이 창궐할 때에도 쓰러지지 않고 이 자리에 나오셨잖아요. 이 건강 누가 주셨는가? 누가를 물어보라는 거예요. 누가.
나의 자녀들을 누가 주셨는가? 결혼하면 그냥 애가 생깁니까? 부모님이 만들었습니까? 누가 주셨는가? 이 교회를 누가 지켜주었는가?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은 누가 주었는가? 내가 번 것인가? 누가 준 것인가? 나의 생명은 누가 주셨는가? 나의 지혜는, 나의 재능은, 나의 탁월함은 누가 주셨는가? 내 자녀는 누가 키웠는가? 어느 날 보니까 옷이 안 맞거든요. 어느 날 보니까 나보다 크거든요. 누가 키웠는가? 물으면 물을수록 답은 선명해집니다. 내가 한 것이 없어요. 내 힘이 아니고 내 능력이 아닙니다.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주어를, 주어, 주어, 동사, 목적어 할 때 그 주어를 잊어버리지 않는 것이다. 신앙생활의 출발, 신앙성장의 핵심은 주어를 바꾸는 것이다. 세상 사람들의 주어, 납니다, 안 나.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이해 못하지만은 정말 이해 못하는 것이 있지요. 내 생일날 내가 헌금 바치는 거, 내가 이사했는데 내가 이사 감사헌금 바치는 거. 세상 사람은 이걸 이해를 못해. 왜? 내 생일날이면 최소한 교회가 내게 돈을 줘야 되는 거 아니냔 말이에요. 축하금을. 이삿집이었으면, 이삿집이 왔으면 화장지를 주고 축하금을 줘야 될 텐데 왜 내가 죽어라고 돈 벌어서 내 집 샀는데 내가 교회에다 헌금 바쳐야 되느냐? 이해할 수 없다. 주어가 바뀌지 않으니까 그런 질문이 가능하고 그런 불평이 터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어리석은 부자의 고백을 보세요. 문제는 이 고백이 어느덧 여러분과 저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십팔 절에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곳간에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십구 절에 내가 내 영혼에 이르라. 내라는 말이 반복되는 거 보이십니까? 나가, 내가, 나가, 내가, 내가 어떻게 세운 기업인데, 내가 어떻게 번 돈인데, 어떻게, 오, 내 새끼, 내 새끼, 내 새끼, 아이고, 내 곳간, 내가, 내가, 내가 다 한다. 어떻게든 내가 너를 키운다. 내가 너를 책임지고 살려낸다. 수단과 방법을 가지고 내가 너를 책임진다. 내가, 내가, 내가.
이 어리석은 부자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이 부자를 향해서 말씀합니다. 이십 절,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내 영혼을 도로 찾아버린다. 무서운 말이죠. 도로 찾아버린다. 주인이 따로 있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타락하고 싶지 않거든. 하나님께 매맞고 싶지 않거든. 가벼운 사람 되지 않고 싶거든. 모든 소유와 모든 일의 주어를 나에서 하나님으로 바꾸라는 것입니다. 내가 했습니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때부터 삶의 태도와 삶의 방향은 달라집니다. 주어를 바꾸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라, 주어가 하나님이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때부터 왜라는 질문을 던지며 삽니다. 왜? 많이 있고 없고는 중요치 않아. 이 모든 것이 다 누구의 것이라고요? 하나님의 것이니. 그럼 왜 나에게는 많이 주었을까? 왜 나에게는 지혜를 줬을까? 왜 나에게 건강을 줬을까? 왜, 왜, 왜? 라는 질문을 던지며 살게 돼요. 그래서 가벼운 자가 가벼운 인생이 되지 않습니다. 본문의 부자가 한 번만 주어를 바꾸었다면 평생 창고만 짓다가 죽지 않았을 것 아닙니까? 왜 이렇게 이번에 풍년이 들었지? 왜 이렇게 돈이 많이 벌어지지? 왜? 왜라고 물었으면, 왜, 왜, 왜라고 물었으면 분명히 창고만 짓다 죽지 않았을 거잖아요. 학교도 지었을 거잖아요. 교회도 지었겠잖아요. 왜라고 물었으면. 누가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 한 부자, 이름도 없어. 한 부자처럼 대문 앞에 거지를 버리지도 않았을 것 아닙니까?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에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두성이로 그 대문 앞에 버려진 채. 왜? 묻지 않았습니다. 주어를 바꾸지 않으니까. 돌아보십시다. 코로나 시국에도 왜 우리를 살려주셨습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이런 말하면 기분 나빠하시지만 돌아가시는 게 복 아닙니까? 죽을 때는 서로 아쉬울 수 있겠지만 눈을 감았다 뜨면 주님 품인데 코로나가 절호의 기회 아니었습니까? 그때 그냥 그렇게 가셨으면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왜 살려주셨습니까?
남겨진 자는 조금 아쉬움이 있겠지만 떠난 자에게는 영광 아닙니까? 이러든 저러든 언젠가는 죽어야 되는데 그렇게 의식이 모호할 때, 뭔가 아픔을 느끼지 못할 때 그렇게 갔다면 좋은 거 아니냐고요. 그런데 왜 살아있습니까? 왜? 왜 우리 교회에 부흥을 주십니까? 왜 백 목사가 이 교회 담임 목사입니까? 왜? 왜 그 엄청난 풍파 속에서도 백 목사를 쓰러뜨리지 않으셨습니까? 왜? 여러분도 궁금하시잖아요. 왜 우리 목사님은 안 아픈 거예요? 아니, 그게 좋은 거지만 신기하다는 거지. 누군가 나한테 물어봐. 진짜 코로나 검사했냐고. 돈 주고 어떻게 뺀 거 아니냐고. 그런 방법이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러시아 같은 거 갈 때도, 러시아 갈 때도 왜 목사님은 괜찮냐는 거예요. 그때도 돈 주고 어떻게 검사를 따로 한 거 아니냐는 거예요. 왜 쓰러지지 않고 하나님 이 자리에 세우셨는가? 왜? 내가 했다고 한다면 왜라는 질문은 나오지 않아. 내가 건강도 지켰고 내가 생명도 지켰고 내가 내 아들 딸 세웠다면 그건 그때부터 가벼워지는 거지, 사람. 내가 다 할 수 있다고 믿으니까. 주어를 바꾸면 왜? 오 대 사명 때문에. 그래서 전 멈출 수 없어요. 살아있는 한 한 사람을 세워야 돼요. 살아, 왜 살려주셨냐? 살아있는 한 사람 세우라고. 한 사람을 세우라고. 가정을 세우라고. 학교를 세우라고. 그래서 저는 학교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돼요. 교사들을 세우고 교장을 돕고 재정을 만들고 기도하고 학교가 무너지지 않도록 돕는 그 일을 위해 내가 존재하는 거예요. 교회를 세우고 지역을 세우는 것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이 년 예결산 공동회를 진행하는데 자세히 검토를 해보니까 아, 많은 메시지가 있어요. 많은 메시지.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보통 우리가 일반 재정이 한 칠억, 팔억 뭐 이렇게 가다가 팍 뛰었어요. 올해도 보니까 수치상으로는 이런저런 뭐 변화가 있는데 제가 한 가지 깨달은 것은, 야, 우리 교인들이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사는, 여러분 실제로 이제 부흥회도 횟수가 좀 줄고 뭐 이렇게 하면서 실제 수치는 조금 줄 수 있겠습니다만은 교회가 필요로 할 때 여러분이 기꺼이 내어준 횟수와 액수는 작년보다 훨씬 더 많이 늘었어요. 난 이 메시지를 해석하면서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언제부턴가 내가 가지고 있는 집이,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이, 내가 가지고 있는 예금이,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여러분이 그토록 아끼시는 퇴직금이, 연금이 내 것이 아니구나. 주님이 필요로 하실 때 여기 있습니다. 이야, 참 그 메시지를 해석하니까 너무너무 은혜를 받았네요. 주어가 바뀌니까 인생의 태도와 인생의 방향이 바뀌는구나, 바뀌는구나. 이걸 제가 느끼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주어를 바꾸지 않는 한 역사하지 않습니다. 내가 여전히 주어, 내가, 내가, 그 주어가 내가라고 하는 그 인생을 통해서 역사를 일으킨 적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또 필요한 것이 오 대 신앙입니다. 오 대 신앙대로만 살면 주어가 바뀌지 않아. 주일 아무리 힘들어도 주일 온전히 딱 첫 주일 첫날 하나님의 것입니다. 딱 지키면 하나님이 계셔. 내 인생 가운데. 온종일 주일 성수에, 주일 성수, 새벽기도 하루에 첫 시간을 딱, 이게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계셔. 십의 일조 딱 십의 일조. 십의 일조만 안 해도 이천이십삼 년 돈이 많이 남을 것 같죠. 할렐루야. 십일조 떼먹는 분들 아멘 좀 하세요. 다른 돈은 다 해서 십일조 할 돈만 없으시지요. 돈을 더 주시면 십일조 할 것 같습니까? 제가 더 드려볼까요? 그러면 그동안에 밀렸던 하고 싶었던 항목이 또 채워져서 십일조 할 돈은 또 없어. 해보신 분은 아시잖아. 그러니까 십일조를 뗄 때마다 하나님이 계셔. 교회와 목사가 있는 한 경거망동을 못해. 주인을 못 바꿔, 주어를 못 바꿔, 주어를. 지난주에 우리 영선이랑 밥을 먹었어요. 이제 군대 휴가 나왔다가 들어가니까 그 자리에 청년 양육사, 총무, 뭐 한 목사 이렇게 함께 했어요. 차를 마시면서 이런 저런 대화를 많이 나눴습니다. 평상시에는 그냥 결론만 얘기했다가 이 차 마시면서 대화를 좀 길게 했어요. 청년들 얘기를 이렇게 들어보니까 하고 싶은 일들이 많은 거야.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저렇게 하면 안 돼요. 하면서 마치 나에게 무슨 뭐 점쟁이 찾아오듯이, 나는 어떤 사람 만날 것 같아요? 나 어떤 사람 좋아해요? 뭐 좀. 그때 길게 대화를 평상시 못했다가 자세히 설명들을 쭉 이렇게 해주니까, 그럼 이건 내려놓아야 되겠네요. 이건 멈춰야 되겠네요. 방향을 바꿔야 되겠네요. 해야 되겠네요. 교회가 없고 목사가 없다면 청년들은 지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겁니다. 남자를 다섯 명씩 만날 겁니다. 매달 바꿀 겁니다. 가방 바꾸듯이 바꿀 겁니다. 사람이란 건 그래요. 멀리 보였을 때, 멀리 봤을 때는 대단해 보이지만 실체를 파고 들어가 보면 별것이 없거든요. 들꽃은 가까이 볼수록 아름답지만 인간은 가까이 볼수록 냄새가 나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사역자들이 자꾸 교회를 보여주지 않고 자신을 보여주는 순간 그 사람은 당신 때문에 교회를 떠난다. 사역자들이 자꾸 교회 예배 가운데 초대하지 않고 자기 거실로 초대를 자꾸 하잖아요. 그 사람은 조만간에 교회를 떠난다. 왜? 예배당에서 당신을 봤을 때 제일 멋있어. 목사가 이름 불러줄 때 당신은 사역자야. 개인 집에 가잖아요. 당신에게도 거짓됨이 있어. 당신에게도 냄새나는 부분이 있어. 그래서 실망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많은 분들이 얘기했어요. 목사님이 강단에서 하는 말과 성도의 개개인의 삶이 다릅니다. 그거 알고 계십니까? 이때 참 제가 답답하죠. 그래서 내가 뭐라고 하더냐. 개인으로 접촉하지 마라. 청년들의 입장에서 얼마든지 자기들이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얼마나 웃기냐면 차 몇 번 마시고 결혼한대. 우리 교회 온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교제한대. 나는 특히 우리 자매들이 너무 좀 헤프게 굴 때, 남자들이 또 너무 그냥 이 만남을 소홀히 다룰 때 화가 나, 화가. 딸 키운, 저는 딸이 없지만은 그 딸 키운 부모의 심정을 조금 알 것 같아. 확 뒤통수를 때려보고 싶어. 좀, 참, 너 참, 어? 왜 사람이 그렇게 헤프냐, 헤퍼. 어?
얼마든지 가고 싶은 데도 있고 하고 싶은 데도 있고. 주중에 또 어떤 분이 전화 와서 어떤 가정 어떤 중대한 결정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 나한테 네가 나한테 물었으니 내가 내 의견을 말해주겠다. 이렇게 말해줬어. 됐냐? 그랬더니 뭐 알았다고 했는데 어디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여튼 여러분 본인들이 하고 싶은 일들이 많이 있는데 항상 우리는 누가 있어요? 교회가 있어요. 누가 있어요? 목사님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오 대 신앙을 따라 살아가면 주인을 쉽게 바꾸지를 못합니다. 부디 가벼운 사람 되지 마십시오. 개그 프로그램에 나올 만한 돈은 있는데 경거망동한 사람 되지 마십시오. A도 없고 어떤 깊이도 없는 운전해 김기사 이런 사람 되지 말라고. 그런데 사람이 교만해지니까 왜 돈이 좀 있으면 상당히 인격도 있어 보이거든요. 스스로가 위대해. 이야, 위대해 보이거든. 그래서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 신효철 장로 얘기 한 번만 더 할게요. 제가 우리 연말에, 작년 연말에 기업인들 연말 송년 캠프를 진행하는데 거기에 신 대표를 모시고 싶어가지고 신효철 장로를 초대를 했어요. 간증자리. 알고 봤더니 너무 멀리 함양에서 우리가 모였는데 눈이 얼마나 왔습니까? 이제 갓 태어난 늦동이 딸을 데리고 온 가족이 함께 출발을 해서 왔는데 여덟 시간인가 일곱 시간인가 걸렸다. 근데 처음에 제가 와달라고 하니까 거절하더라고요. 목사님, 좀 더 잘 돼서 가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했어요. 새벽에 응답받아서 전화드리는 겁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받아들이겠습니다. 응답받으셨으면 순종하겠습니다. 그리고 공사 계획을 진행하면서 마지막에 이렇쿵 저렇쿵 하다가 마지막에 부족한 자금은 신 대표님이 좀 도와주십시오. 그냥 주라는 게 아니고 본사에서 지원해 주시면 제가 상환하겠습니다. 그랬더니 그 말도요, 주의 종의 말씀, 주의 종의 이야기 가슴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신 대표라는 사람을 만나서 기분이 좋았던 게 뭐냐. 바닥에 있다가 곧 좀 올라가잖아요. 사람이 경거망동합니다. 말을 날려 그냥 막. 내가 해드릴게요. 내가 해줄게요. 네, 목사님 이거 금방 제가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그런 사람 많이 만났죠. 내가 이거 청와대에 보내겠습니다. 내가 이거 다 합니다. 내가 해드릴게요, 목사님. 전화도 안 받아버려 나중에.
그런데 어떤 얘기를 할 때 왜 백 목사라는 사람이 나한테 이 말을 하시나? 왜를 묻는 거야. 왜? 어차피 이 모든 것은 내 것이 아니니까. 왜 목사님이 나한테 저 말을 하실까? 왜 이 먼 길을 오라고 하실까? 연말에 왜? 자기 얘기해야 돼. 연말이니까 좀 기분 내고 주문 손 놓고 이렇게 기분 내고 싶은데 왜 하나님은 나한테 이곳에 오라고 하실까? 그래서 난 돌아가면서 하는 말이, 목사님 이곳에 왔다 가면서 나의 초심, 나의 그때 그 바닥에서 내가 했던 이야기를 다시 회복하게 됐습니다. 왜 오게 했는지 압니다. 왜? 저는 그 사람 기분 좋았습니다. 그래서 기도합니다. 계속 주어를 바꾸지 않도록. 기업이 어느 정도 올라가면 항상 지가 했다 그래. 내가, 나가. 그래서 성공 신화가 나오는 거예요. 재미 하나도 없습니다. 그 사람 절대 대문 앞에 거지 안 도와줍니다. 그리고 엄청 교만합니다. 주어 안 바꾼 부자 있잖아요. 교회에서도 보십시오. 말 함부로 합니다. 성질나면 안 합니다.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많은 경우 가난한 사람, 바닥에 있는 사람 그렇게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끝까지 주어를 바꾸지 않아야 돼. 주어를. 언제부턴가 가벼워지고 있습니까? 언제부턴가 말이 함부로 튀어나오십니까? 주어를 바꾸시기를. 나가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주어로 둘 때 우리 교회는, 우리 인생은 더욱 새로워질 것입니다. 하나님을 주어로 둘 때 가벼운 사람 되지 않고 진짜 멋진 사람, 묵직한 사람, 도전되는 사람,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될 것입니다. 계속 그런 인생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